살리죠. 약간 낮았는데요. 터치아웃 됐습니다.
자, 블로킹이 걸렸네요. 자, 여러 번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죠.
네. 초반에 이 대 영으로 OK금융그룹이 앞서고 있습니다. 영이 서브를 합니다. 리시브가 다소 짧았습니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대각선 득점! 전병선.
쓸 때는 사십 퍼센트 중후반의 공격 성공률을 보여줬던 기록이 있거든요.
네.
자, 라이트 쪽에서 각도 큰 이 크로스 공격을 잘 만들어내는 전병선입니다.
지금 팀에서도 오기노 마사지 감독이 새롭게 시즌 경기를 소화했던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오른쪽 백어택. 아, 빠르게 전병선을 지금 푸는데요.
확실히 라이트 쪽에 전병선 선수 작년 시즌만 빼면은 어느 정도 이 주전급에 어, 버금가는 활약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지금도 완벽하게 오른쪽으로 틀면서 마지막에 스냅을 주지, 주지 않습니까?
팀에는 좋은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오른쪽 준비가 빨랐죠? 지금 오른쪽의 준비가 빠른 편이에요.
자, 지금 앞서 오기노 감독이 얘기했던 것처럼 좌우의 폭을 확실히 활용을 하고 있는 이 세타 광명우 세타예요. 자, 지금도 라이트 쪽으로 낮고 빠르게 빼주면서 전병선 선수의 이 공격을, 좋은 공격을 유도했습니다.
네. 물론 이번 시즌 주장, 이번 시즌부터 OK금융그룹의 새로운 신임 감독입니다. 오른쪽 터치아웃 됐습니다. 아, 전병선도 가벼운데요.
자, 오늘 그렇죠. 전병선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네요. 낮고 빠르게 라이트 쪽에 이 후위 공격인데 이거를 반타임 빠르게 때리니까 블로킹이 쫓아오기가 어려워요.
네.
자, 특히 완전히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마지막에 왼쪽으로 스냅으로 때리니까 블록진들도 굉장히 그 방향.
자율적인 그 팀의 분위기를 완성을 시켰고요. 또 봄배구도 경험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 컵대회 경기와 오는 겨울 시즌 후인정 감독표의 또 배구가 팬들은 궁금하죠.
그렇죠. 또 이제 라이트 쪽에 비에나 선수라는 이 대한항공에서 우승을 만들었던,
받아올리는 OK금융그룹 가운데 잘라 들어와서 전병선.
자, 역시 반크로스 저쪽에 길게 길게 때리면서 또 수비진을 또 교란, 어, 교란하고 있고요. 상대편의 수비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레오 선수를 어, 재계약에 성공을 한 OK금융그룹입니다. 점수 십오 대 십삼. 자, 백어택 좀 늦었는데요. 그러나 전병선이 득점을 올립니다.
낮았지만 잘 때려줬고요. 공격수의 일단 책임, 세타가 올려준 공은 일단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잘 때려줬습니다.
이 세트는 두 팀 모두 팽팽합니다.
팀 가운데 블로킹의 수치가 높지는 않았던 팀인데 오늘 컵대회 첫 경기 아주 좋은 블로킹을 지금 에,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고요.
자, 케이비손해보험의 이 세트는 완벽하게 블로킹으로 이겨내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전병선 오늘 경기 팔 득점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오른쪽에서 계속해서 어려운 공격들을 잘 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아, 세트가 뒤집혔는데요. 두 팀의 삼 세트 첫 득점은 블락아웃 득점이고요. 케이비손해보험의 원래 연고지가 구미였잖아요.
그렇습니다.
육 년 사 개월 만에 이 케이비손해보험이 옛 연고지로 돌아왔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에 의정부로 연고지가 이전, 어, 이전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오래간만에 지금요.
그렇죠.
정욱기의 수비, 전병선의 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플레이들이 가볍게 가볍게 이루어져요. 일단 리시브가
광명우의 연결, 블락아웃 성공!
좋았어요.
전병선 포효합니다.
전, 자, 오른쪽에 전병선 선수 정말 잘 때려주기도 했지만 이 공격을 디그한 이진성 선수의 디그가 굉장히 좋았어요.
아, 저는 그리고 말이죠. 광명우 선수가 볼 받고 이제 왼쪽으로 사인을 내고.